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원펀맨 시리즈 리메이크 최신작으로 등장할 213화를 한번 예측하고 분석해 보겠습니다. 영상은 원펀맨 리메이크 최신작 212화를 기반으로 213화를 예측 및 분석하면서 진행되며 이는 주관적인과 동시에 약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내용은 지난 212화에 이어 진심펀치, 진심밥상 뒤집기, 전방위 진심펀치 등 지금껏 전례 없던 사이타마의 진심 어린 맹공격에 점차 밀리며 박살나던 가로우가 이내 다시금 마음을 다잡은 후 최강을 잡기 위해 최강이 되고자 사이타마 모드로 각성, 곧이어 두 강자의 진심펀치가 서로의 안면에 꽂히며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이렇듯 다시금 맞대게 된 행성 파괴급 기술 두 진심펀치의 위력은 신의 힘을 받아 역대급 빌런이 되어버린 가로우는 물론 그들이 있는 행성 또한 다시금 우주 대폭발을 일으키며 박살나기 시작한 데 이어 심지어는 작중 자타공인 최강의 대머리 사이타마 또한 가로우의 카피 진심펀치에 멀리 날려지며 꽤나 데미지를 입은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곧이어 기술뿐만이 아닌 고통과 데미지마저 적응할 수 있는 양 사이타마의 진심펀치에도 금세 다시금 일어난 가로우는 데미지를 입은 사이타마를 목격, 이대로라면 지금껏 넘사벽으로만 느껴졌던 사이타마 또한 어쩌면 이길 수 있겠다는 가히 행성 파괴급 행복회로를 돌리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곧이어 자신감이 붙은 가로우는 다시금 사이타마 모드로 각성, 이내 사이타마의 근처로 블래스트의 차원 이동 게이트를 수없이 생성한 후 자신의 수많은 권법에 사이타마의 진심펀치까지 추가한 가로우 자칭 더욱 완성된 나의 권으로 사이타마를 쉴 새 없이 몰아붙이기 시작. 이에 사이타마 또한 방어적 태도가 아닌 끊임없는 공격으로 맞불 작전을 두기 시작하는데요. 이렇듯 두 최강자들의 혈투는 행성과 행성을 날려지고 또 날아다니는 가히 범우주적 전투, 마블급의 스케일을 보였고 점차 절정으로 치닫는 묘사를 선보이며 그들 모두 한치의 양보도 없는 난타전이 난무하는 치열한 공방전이 시작됩니다. 한편 사이타마 가로를 날려버린 지구 대기권의 전장, 그들을 날려버린 직후 2차원에서 강림한 블래스트의 동료들은 블래스트에게 신각자의 정체를 비롯 블래스트에 견주는 히어로, 아니 어쩌면 그보다 훨씬 강력한 존재가 지구에 존재한다는 것에 궁금해하고 또 신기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에 블래스트는 신각자의 힘은 상상을 초월, 아니 순식간에 지구를 박살낼 정도로 위험하며 그야말로 막판 보스급의 존재라 일컬으며 대비책을 세워야 한다고 주장하지만 정작 신각자에 대항하던 대머리에 대해서는 잠깐의 일면식만 있을 뿐 아무것도 아는 것이 없다고 말하는 동시에 어쩌면 그의 힘이 limiter 자체가 풀려있을 수 있다는 가정을 내세우며 질문한 그의 동료들보다도 순간 놀라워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러한 블래스트의 말에 동료들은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으며 설사 그렇다 하더라도 limiter를 풀기까지의 역경을 이야기하며 몸이 터졌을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곧이어 동료들은 2차원과 지구를 감싸고 있던 신의 거대한 기운 자체가 현재 지구에서 감지되지 않고 저 먼 우주 공간에서 느껴진다고 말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에 주변이 안전하다고 판단, 그들은 신의 힘을 받은 가로로 인해 박살난 지구의 상황을 보기 위해 지구로 향하는데, 곧이어 펼쳐진 지구의 지옥 같은 상황과 엄청난 우주 방사선에 경악을 금치 못하는 한편 블래스트를 도와 곧바로 지구 정화 및 위독한 인간들을 치유하기 시작합니다. 한편 다시 돌아가 목성 근처 어느 한 위성, 이들의 웅장한 전투는 정작 가로의 행복 회로와는 달리 전투를 지속하면 지속할수록 작가공인 세계 최강의 사나이 사이타마의 강력함 그 자체에 점차 압도되던 가로는 다시금 대머리가 넘을 수 없는 벽이라는 것을 체감하지만 여전히 그는 이를 받아들일 수 없다는 듯 분노하기 시작. 이내 그는 지구에서부터 목성까지 사이타마에게 연신 두드려 맞던 기억과 어린 시절의 아픔이 겹쳐 보임과 동시에 현재 자신의 앞에 있는 절대악의 적, 불합리함의 대명사 사이타마를 잡을 수 있는 것은 자신만이 할 수 있는 일이라 생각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곧이어 가로는 좀 더 빠르고 좀 더 섬세하며 이기기 위해 자신의 모든 기술과 힘을 개방하여 사이타마를 공격하는 모습을 보이지만 그 어떠한 가로의 공격과 기술에도 불구 되려 사이타마의 정타가 연이어 가로의 신체를 박살내기 시작하였으며, 그제서야 가로는 자신이 잡고 싶어했던 것이 결코 닿을 수 없는 위치에 올라가 있다는 것을 깨닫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사이타마의 강함에 가로는 사이타마를 세상의 불합리한 불합리는 모두 다 합쳐놓은 것 마냥 강력한 정의의 화신 그 자체로 받아들이기 시작. 이내 정의란 불합리한 힘에 대항하기 위해서는 악이라는 불합리한 힘을 손에 넣지 않으면 안 된다고 이야기하는 동시에 히어로라는 불합리한 존재를 멸하기 위해선 자신이 불합리한 존재 그 자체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 이내 가로는 자신의 뜻이 가는 대로 다시금 그 신체의 모습을 변형하기 시작합니다. 곧이어 일순간의 폭발 이후 다시금 사이타마의 앞으로 그 모습을 드러낸 가로는 우주의 진리와 힘을 담았던 기존의 모습과는 아예 다른 모습으로 변형되어 있었고, 곧이어 가로는 마치 괴인처럼 온몸이 핏줄로 도배된 자신의 신체를 만지며 내 자신이 그토록 되고 싶었던 존재가 되었다 며 사이타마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기까지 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가로의 감성팔이 시간조차 주지 않겠다는 듯 사이타마의 진심펀치가 다시금 가로의 신체로 꼽히게 되는데, 이게 웬걸? 지금껏 가로의 강함을 지탱해주며 사이타마의 진심펀치마저 어느정도 방어해내는 미친 성능을 보여준 전 갑주와는 다르게 변형된 가로는 진화가 아닌 너프를 당해버린 것인지 사이타마의 진심펀치 한방에 그 갑주 전체가 크게 흔들리며 박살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러한 예상치 못한 전개에 가로우는 이렇게까지 해도 닿을 수 없는 사이타마의 불합리에 믿을 수 없다고 크게 소리치는 동시에 이번에는 그 전보다 훨씬 더 크고 우악스러운 모습으로 변모하여 사이타마에게 돌진해오기 시작하지만 이번에는 사이타마의 진심펀치가 아닌 보통 펀치 한 방에 그 신체가 박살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렇듯 믿을 수 없는 사실에 가로우는 받아들이지 못하겠느냐 발악에 발악을 이어가는 모습을 보이는데, 사실 가로의 우주적 강함은 신으로부터 받은 힘이 절대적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아닌 바로 자신이 지금껏 수많은 전투 스킬과 경험을 기반으로 한 힘과 기술들, 그리고 무엇보다 연신 사선을 넘나드는 전투에 limiter가 해제되기 직전까지 가며 강해진, 다시 말해 그 스스로 터득한 강함이 절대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가로는 절대로 도달할 수 없는 넘을 수 없는 산을 넘기 위해 자신의 권을 배척하고 신의 권능과 타인의 기술들을 카피하고 사용하며 점차 스스로를 잃어버리기 시작, 급기야는 그 신체까지 잠식당하고 잃어버리며 오히려 약해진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명백한 사실에도 가로는 자신을 다시금 채찍질하며 기존의 카피 기술 및 권능을 사용하기 위해 시도하지만 이미 그마저도 쓸 수 없게 된 상황이었으며 곧이어 쏟아지는 사이타마의 연속 보통 펀치에 넉다운되며 날아가 버립니다. 그렇게 지구에서의 상황과 마찬가지로 목성에서도 사이타마에게 패배하여 넉다운된 상황이 마치 데자부처럼 똑같이 펼쳐지기 시작. 이내 자신은 미련도 후회도 없다고 말하며 빨리 죽여달라는 가로의 비명을 뒤로 거대한 연기가 저 멀리 달로부터 스멀스멀 다가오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뒤이어 이 사실을 눈치채지 못한 사이타마는 당장의 분노와 원한에 사무쳐 그래도 재미있었다, 잘 가라 라는 말을 끝으로 곧바로 살인적인 진심펀치를 날리는데, 그 순간 알 수 없는 연기가 그들의 주변 우주 공간을 꽉 메꾸기 시작. 이내 거대한 폭발과 굉음이 폭우처럼 쏟아지기 시작하더니 원펀맨 역사상 최악의 빌런이자 사이타마의 진정한 적, 신이 그의 앞으로 등장합니다. 이러한 신의 등장에 사이타마는 드디어 가로의 본체가 나왔다고 생각하며 지금껏 가로가 했던 악행들의 분노가 신을 향해 참을 수 없이 끓어오르기 시작. 이내 그의 전력을 담은 진심펀치를 신에게 날리지만 이내 신은 사이타마의 진심펀치를 정통으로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곧바로 일어나 우주 차원 자체를 난타, 곧이어 우주의 공간마저 비틀어버릴 정도의 능력과 힘으로 되려 사이타마에게 강력한 일격을 선사, 곧바로 그를 날려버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렇듯 엄청난 신의 능력에 자신과 어느 정도 비빈 가로조차 그의 상대도 되지 못할 거라는 것을 직감한 사이타마는 역대 최악의 적에 맞설 마음의 준비를 시작하는데, 그 순간 신의 힘을 관제한 블래스트와 2차원의 동료들이 포탈을 타고 사이타마의 앞으로 등장. 이에 상당히 놀라며 뭐냐고 묻는 사이타마의 질문에 우리는 우리의 일을 하러 왔다는 블래스트의 짧은 대답을 끝으로 신을 함께 대적하는 사이타마 블래스트의 웅장한 two shot으로 이번 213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바게트 피셜 이번 213화에서는 사이타마의 각종 능력과 진심펀치, 그리고 이 사이타마의 진심펀치를 카피한 사이타마 모드 가로우의 목성 주위의 우주를 배경으로 한 웅장한 전투가 펼쳐질 것으로 예상되며 공간을 왜곡하고 행성을 박살내버리는 웅장한 그들의 전투 묘사가 등장하다 결국 넘을 수 없는 사이타마의 힘에 가로우가 굴복 또는 신의 직접적인 출현 및 사이타마와 또 다른 전투를 펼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현재 가로우와 사이타마 대전이 점차 끝을 보이는 현 시점, 차후 회차에서는 결국 이 싸움의 결말이 어떻게 날 것인지에 대한 실마리가 어느 정도 제공되거나 아예 등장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원작과 비슷하게 가로는 사이타마의 강력한 힘에 굴복, 모든 것을 잃게 될 것인지, 아니면 신의 개입으로 인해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될 것인지, 또 그것도 아니면 전개가 수정되어 새로운 방향으로 이야기가 흘러갈지 등등에 대한 다양한 가설들이 언급되고 있으며, 그렇기에 다음 회차에 대한 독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고 싶으신 영상이나 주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작업 시 최대한 반영하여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